Go go.
있는 건 채우면 되지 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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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뭐 여기 나와. 원초록.
여기 노랑.
초록 봐줄게, 기다려봐.
빨강 먹긴 했어. 그냥 하나짜리 먹었어. 빨강이네, 피라미.
초록 빨강.
야, 저거 뚜바 그냥.
어딘 거야?
나한테 나올 수도. 너 먼저 해.
그만.
아니면 나 먼저 한다? 아, 먼저 해, 먼저 해.
하는 중. 어, 씨. 어, 행님아.
뭐야, 죽어버렸네.
오호. 똑같이 아니야? 어, 근데 뒤졌다 이거.
자, 영겁했다.
나가보이.
난 죽어버렸어, 얘가.
<laughs> 유감이고.
그냥 김상 계정 탈퇴.
원.
야야야, 잠깐만. 이런 몹이 안 나오잖아.
지금 계정.
뭐가?
너 그거 먹으면 몹이 더 이상 안 나오지 않아?
그럼 어떡해.
아, 배달팀 바꿔줘?
나 통다리 너무 많이 남았는데?
아닌가? 두 개 남았을 땐 남나?
하나 치면 나오지
응,
여기 대장
않나?
아니야.
있긴 해. 아, 하나 치면 나오겠다.
하나 치면 나오겠지?
아, 하나 치면 나온다, 나온다. 아직 나온다.
아, 나왔다. <laughs> 나왔어, 여기.
오, 슈.
아니, 이제 몹을 걱정해야 돼? 아.
그러니까 혼, 이게 둘 다 두 개가 이제 되기 시작하니까 그런 거야. 하나 쳐.
야, 이걸 좀 아무도 안 부숴줘. 부숴주세요.
어, 하나 치라고?
응. 아, 치지 마봐. 아이, 아, 참.
아, What?
아, 나도 버프를 들어버려가지고
통으로 나온다 무조건.
아.
이러면 뭐 안 나오잖아.
확인할 듯, 통달은?
나이스.
어, 이거 한 방에 죽었다.
알에스 있다, 알에스.
어, 할라 했는데.
야, 여기 연겁 해놨어.
먹긴 했어. 저기, 저기도 하나 있어. 왼쪽도.
응, 응, 천천히 하면 돼.
문 닫았다.
통달 있고.
미드 팔아 너. 메인으로 가.
가도 되면 얘기해.
먹고 뒤로 뜨니까 뒤에 알람 못 하다.
가도 되긴 해.
아, 그럼 나 저기 그 저기 대장 잡고
왜 김이
준비하자. 너가 깨.
왔어.
내가 깨라고?
출구.
깨. 아, 그럼 내가 깨.
잠깐만.
아, 그냥
아, 그냥 망했네, 이씨.
왔는데 이준아?
너무 늦게 열었다.
야, 슛, 슛, 슛. 나이스. 에스에스아이에스 구. 좀 먹어도 되냐? 야, 이준아. <laughs> P로 시작해, P로, P. 오케이.
오, 깜짝아.
야, 잘 넣었다 이번에.
야미 야미. 괜찮긴 해. 난 똑같아 항상. 탄 한 발 먹고 끝. 응.
야, 난 이번에 로켓 직격이 좀 잘 들어갔어.
어, 근데
내가 들고 있고. 근데 로켓 탄이 없다. 저쪽 가봐야겠다.
어?
난 다 찼어.
나 방금 왔어 여기. 오른쪽 탄 먹다가.
그럼 기다려봐. 일단 내가 여기 잡고 그쪽으로 넘어가면서 뭐 하든 할게.
여기 하나 노랑.
그럼 나 노랑 먹고 이거 잡고 갈게.
피라미드 노랑. 응.
이렇게 하고.
둘 다 노랑인 것 같은데? 내 거 안 된 거 보면.
길에 뽕에 타버려가지고.
그래.
중탄 하나 먹고.
여기 연겁 하나 더 해놨다. 나 넘어감.
아, 이거 안 죽겠지? 해볼까? 안 죽었. 영갑 뺐고.
난 하나 먹었고.
영갑 두 개 있음. 왼쪽 잘 보면.
어디 쪽에? 어, 여기 하나 있다.
저기 안에.
하나 어딘지 모르겠다. 몰라, 하나 없어.
수영 박아줘야 돼.
뭐 아까 몰라?
한 번 더, 한 번 더 박아야지, 그러면.
난 두 개 겜?
네모 하러 가봄. 네모.
이제 밴다치킨 하면 줄까?
너가 너가 하고 싶은 거야, 이거 잡으면.
나
너 안 죽었냐? 아니, 너 죽었다.
너 탄 얼마나 있냐, 중탄?
반대쪽 잡으러 감. 중탄 일곱 발. 꽤 먹긴 함.
그러면 너 이거 연겁 좀 이따 해줘.
응. 뭐야, 쟤 어디가?
야, 쟤 어디가?
쟤 어디가? 연거 못한다. <laughs>
아니, 어디가? 일단 하나 쳐봐.
뭐임 도대체?
너 들고 있으면 깨면 나올 거 아니야.
<laughs> 아유, 그냥.
이걸로 제 저걸로 해줘.
기다려봐.
뭐야?
야, 여기 그거 많다. 여기 그 잡다한 그 그게 많다.
너 죽나? 안 죽겠지?
어, 야, 안 해도 될 듯? 여기 야, 나, 나 엄청 많아.
아, 아, A였던 애.
그럼 안 할게.
그냥 잡아, 그냥 잡아도 돼.
디디디.
근데 먹긴?
난 있어.
나, 하, 아, 나만 먹으면 되나?
총 먹어.
나 통다리 없어. 먹긴 했어. 좀.
어, 야, 성현아, 스펙트럼 좀
거기 반대쪽에 대장 있을 거니까 대장 잡아.
음.
어, 계정에 있었는데.
아, 나, 나 무조건 차.
오오오, 야, 죽을 뻔했다, 씨.
어, 얘 좀.
갔다.
야, 그럼 나 애석자 잡고.
그 말이긴 해, 진짜로. 이제 더 문제인 거 뭔지 계정 로렌 이백오십,
야, 혹시 모르니까 이거 영겁, 아, 영겁 안 해야겠다. 영겁 했다가 나 이거 그 특, 특피 나옴. 특피 터짐.
어, 근데 중탄 나오긴 했어.
조합 사백, 조합 아,
오케이, 오케이.
아, 그럼 나 이거 수압 좀 함.
가자. 어, 일단 사업 하고.
여기 거 먹고, 이거 먹고, 보고.
간다. 넌 통달 킬 거면 켜.
통달만 킬게. 궁 안 키고.
그냥 그거 먹을래, 그냥.
어, 어.
봐줄게. 페이드. 있어.
이럴 수 있나?
그냥 나 공펴서 이거 밀게.
변수네.
밀긴 했다. 앙.
아, 아이스.
아, 존나 쉽네, 그냥. <laughs> 이걸 어떻게 먹게.
아, 나 마지막에 중탄 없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.
페이드 여기.
이걸 어떻게 먹게.
탄은 많았는데 중탄이 딱 아홉 배밖에 없다.
로이드 로이드 고고고고고고고고
뭐야, 시끄럽게.
그냥 유아, 그냥 유아용이네. 이제.
고고.
누가 하는 거야, 저거?